안녕하세요. 김다니엘입니다. 제가 종말론에 관한 관심을 가진 지는 벌써 사십 년이 넘었습니다. 이십 대 초반 신학생 시절부터 저는 종말론에 대한 관심이 참 많았습니다. 이제 그 사십 년 정도 그렇게 기간이 흐르고 나니까요, 그 당시 종말론 연구가들이 그렇게 연구해서 발표했던 그런 결과물들 말입니다. 그런 정보들이에요. 하나둘 그렇게 수정해야 할 만한 정도로 잘못된 것들이 그렇게 눈에 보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현 시대상과 연계해보면요, 그런 틀린 것들이 하나둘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아직도 그 유튜브 채널 보면은요, 수십 년 전에 그런 정보와 그런 결과물들, 그런 정보를 가지고요, 전하는 채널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요, 이 채널 가면 이런 얘기하고 저 채널 가면 저런 얘기를 한다고 그렇게 그 혼란해 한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앞으로도요, 여러분이 만약에 그 사랑하는 우리 주님이 그 이천삼십 년 안에, 그러니까 어, 가까운 미래에 예수님이 다시 이 땅에 그 재림하시는 것이 아니라 만약에 이십 년, 삼십 년 뒤에 만약에 또 그렇게 늦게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재림하신다면은요, 지금 전하는 우리의 그 정보 말입니다. 이런 정보조차요, 또 수정해야 할 만한 그런 필요성이 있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그 모든 종말론에 관한 그런 정보들을 접할 때요, 제가 전하는 정보도 똑같습니다. 그런 유동성의 원리와 오픈된 마인드를 가지고 그 종말론에 관한 정보를 여러분은 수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절대적인 그런 확실성의 그런 정보와 진리로 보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불확실성과요, 유동성의 원리에 입각해서요, 오픈 마인드를 가지고 여러분도 접근하고 그렇게 그런 정보들을 여러분 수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누구도요, 성경에 실릴 정도로요, 그렇게 메시지를 전하는 사람은요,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많은 구독자들이 이 사람이 한번 어떤 뭐 자신의 견해와 다르면은요, 그 채널을 끊고 다른 데로 가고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디 가도 똑같습니다. 사람이기 때문에요, 성경에 실릴 정도로 그런 메시지를 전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고요. 참고해서 여러분도 그 종말론에 관한 정보나 그런 것들을 여러분 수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제게 메시지를 내놓기 위해서 그 하나님께 일일이 여쭤보고 그런 메시지를 발표하느냐고, 그런 동영상을 발표하느냐고 만약에 누군가 제게 그런 질문을 한다면요, 당연히 전 그렇다고 대답을 합니다. 자신 있게 그런 대답을 합니다. 어떤 메시지를 전할까요? 항상 저는 그 여쭤보고 마음의 감동이 오는 대로요, 자료를 준비하고 기도하고 묵상하는 가운데 그 메시지를 준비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그렇습니다. 어떤 때는 그러다 보면은요, 효과나 반응까지도 미리 알고 전할 때도 많습니다. 이번에도 똑같습니다.
그 앞으로 메시지도 아마 그렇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종말에 좀 더 그렇게 가까워질수록요, 더 명확하게, 더 선명하게 아마 종말론에 관한 그 모든 것들은요, 드러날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희미하게 보여도요, 몇 년 뒤에는 더 선명하게 아마 그런 정보들에 대해서 그렇게 더 정확하게 보이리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게 확신합니다. 그래서 수십 년 전에 그 연구된 그런 종말론에 관한 결과물들을 가지고요, 그 우리가 볼 때 말입니다. 수정해야 할 만한 그런 핵심 팩트 말입니다. 그런 팩트를 제가 하나둘씩 그렇게 잘못된 것은 바로잡아 보려고 합니다. 그런 팩트 중에 그 가장 먼저 우리는 그 칠 년 환란이 말입니다. 그 종교 통합이 먼저 이루어지고 적그리스도가 이 땅의 모습을 드러낸 뒤에 칠 년 환란이 시작된다고 그렇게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것조차도요, 지금 이게 한 그 몇십 년 전에 연구된 결과물이거든요. 근데 이것조차 맞지 않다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합니다. 항상 꼭 이래야만이 그 칠 년 환란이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합니다. 그러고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칠 년 환란이 올해도 시작될 수 있고 뭐 내년도 시작될 수 있고 뭐 서너 달 뒤에도 시작될 수 있고 이렇게 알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참 많이 있는데요. 칠 년 환란은요, 정해져 있는 어떤 틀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언제든지 그렇게 시작될 수 있는 것으로 그렇게 잘못 알고 있는 사람들이 참 많더군요. 아마 거의 대부분의 그 종말론을 전하는 채널조차도 아마 그렇게 전하고 있는 걸로 압니다. 그런데 어 그러다 보니까 그 환란 전 휴거로 보는 많은 사람들이요, 오늘 밤 아니면 뭐 내일 밤 언제 오실지 모른다, 아니면 뭐 서너 달 뒤에 오실지 모른다, 뭐 올해일지 내일지 해마다 그 나팔절만 되면은 그렇게 휴거 소동이 일어나고요. 그렇게 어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우왕좌왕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유튜브 채널 중에도 보면은요, 올겨울이 가기 전에 그 미국의 뭐 핵미사일이 날아가고 우리나라에도 제이의 한국전쟁이 발발한다는 메신저의 다급한 외침이 있는 걸로 압니다. 여러분도 잘 알 겁니다. 에나땡이라는 그 채널에서 아마 그렇게 전하고 있는 걸로 아는데요. 또 어떤 채널 보니까요, 여섯 시가 휴거라고 본다면은요, 지금 한 사 분 정도 남았다고 그렇게 전하고 있더군요. 그 사 분을 또요, 그 한 사 분을 그 서너 달, 그러니까 넉 달 정도 남은 걸로 그렇게 해석하는 사람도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휴거가 그만큼 아주 다급하게 일어날 것으로 그렇게 어, 외치는 채널도 그 지금까지 늘 있어 왔지만요, 지금도 있는 것을 저는 그 발견합니다. 전 유튜브로 복음사역하기 전부터요, 카스 때, 그때 그 복음사역 할 때부터요, 이 휴거 문제만큼은요, 저도 아주 다급하게 보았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벌써 한 칠 년 전에 본 것이거든요. 그 당시 저도 아주 그렇게 다급하게 보았거든요. 근데 그렇게 다급하게 보았지만은 저는 미리 받은 그 음성으로 확인받은 게 있었어요. 저는 그렇게 휴거가 어, 그만큼 보는 것만큼 다급한 것은 아니라고 저는 그렇게 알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서너 달 남았다는 둥, 뭐 올해나 발절일 것이라는 둥 이렇게 외치는 거 말입니다. 그렇게 전하는 채널에 대해서요, 저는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수년 전부터 제가 유튜브 사역하면서부터도 그랬습니다만 항상 어, 그런 소동이 있을 때마다 아직은 아닐 것이다, 아직은 아닐 것이다 하면서 여러분을 진정시켰던 그런 메시지를 전한 기억이 납니다. 그런 겁니다. 얼마 전에 그 월드컵 축구 끝났지 않습니까? 그때도 추-, 월드컵 축구 전후에도 휴거가 일어난다는 그런 주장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아마 알고 있는 사람도 아마 들어있을 줄 아는데요. 그런 주장까지 있었고요. 지금도 뭐 넉 달 남았다고 그렇게 외치는 사람도 있거든요. 제발 이러지 말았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런 빗나간 그런 예언으로 인해서요, 양치기 소년의 효과라는 그런 부정적인 영향을 끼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칠 년 환란은요, 언제든지 시작되는 것이 아닙니다. 미리 정해진 틀이 있다는 사실만 알아도요, 이렇게 우왕좌왕하고 이렇게 우왕좌왕하게 그렇게 남 혼란스럽게 외치진 않을 텐데 하는 그런 안타까운 마음을 가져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그 최근에 전한, 전에 랍비였다가 그 마크, 기독교로 개종한 마크 빌츠 목사 말입니다. 그 마크 빌츠 목사의 주장에 의하면 슈미타 사이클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성서력에 의한 그 칠 년 주기 말입니다. 거기에 한 그 다니엘 언급한 그 칠십 일에 거기 한일회라는 그 한일회는요, 언제든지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일회는요, 미리 정해져 있는 틀이 있다는 겁니다. 그 한일회, 그러니까 칠 년이란 그 틀은요, 유대력, 그러니까 태음력으로 미리 정해져 있다는 겁니다. 그 마크 빌츠 목사의 주장에 의하면은요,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오일부터 그 한일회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건요, 이천이십삼 년이니까요, 벌써 한일회가 시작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한일회는요, 그 이천이십구 년 구월이 되고요. 또 그 다음 한일회는요, 이천삼십육 년 구월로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사실은요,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오일 저녁부터 그렇게 시작되는 한일회 말입니다. 그것이 오십 년마다 한 번씩 돌아오는 희년과 겹쳐져 있다는 겁니다. 근데 더 흥미로운 사실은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유엔 어젠다 말입니다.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유엔 어젠다가 이천삼십 년까지요, 그네들의 그 모종의 계획을 마무리하는 것으로 되어 있다는 것을 아마 여러분도 요즘은 그 지식이 많고 많은 정보들을 우리가 공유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마 여러분도 다 알고 계실 줄 압니다. 그렇게 모든 것이요, 이렇게, 어, 돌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세계 정세를 보면요, 아주 급박하게 그렇게 돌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또한 그 여러분이 아는 그 무화과나무 비유 말입니다.
거기 한 세대를 칠십 년 혹은 팔십 년으로 보지 않습니까? 그렇게 본다면요, 칠십 년 이미 지나갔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팔십 년으로 볼 때요, 이스라엘 건국일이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사일입니다. 그러니까 올해 이천이십삼 년은요, 칠십오 주년이 됩니다. 그러면요, 올해까지 합치면은 육 년밖에 남지 않은 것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이레가 팔십 년 안에 한 세대, 그러니까 한 세대 팔십 년 안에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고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셨으니까요. 그러니까 어, 한 육 년 정도밖에 남지 않은 것으로 그렇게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한이레가요, 다니엘이 언급하고 있는 그 마지막 한이레, 그러니까 칠 년 환란일 가능성, 그 칠 년 환란인 그 한이레일 가능성이 크다고 여러분 보시면 됩니다. 제가 전하는 종말론의 정보나 그 메시지가 여러분의 그 영혼의 각성을 가져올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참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안 그래도 저는 그 그동안 종말론 연구가들이 발표한 그 여러 정보들 말합니다. 그 정보들 중에요, 그 오래전에 발표됐던 그런 정보들에서 오류나 수정이 필요한 그런 사항들을요, 바로 잡아가려고 그렇게 기도하면서 묵상할 때 본 것이 있습니다. 제가 아메리카노 그 진한 커피를요, 옆에 다른 사람들의 그 육 부 정도 차에는 글라스에다가 팔 부, 구 부까지 그렇게 채워주는, 나누어주는 그런 광경을 보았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커피가 카페인이 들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각성시켜주는 그런 효과를 발휘합니다. 아마 제 메시지가 여러분의 영혼의 각성이 되는 그런 종말론에 대한 정보가 그리고 메시지가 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해봅니다. 다음번에는요, 지금의 유대력은 오류가 없는지에 대해서 제가 연구해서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